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규찬 작가입니다. 오늘은 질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부천 남중학교의 학생이 건담 그림과 함께 적어주셨습니다. 작가님, 언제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나요? 유튜브로 어떤 영상을 찍으세요? 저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삼 개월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월 이십이일이니까 사월 이십이일, 삼월 이십이일, 이월 이십일일에 시작을 했네요. 이월 이십일일. 음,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삼 개월 정도 되고 나서 뭐 그간에 사실 많다면 많은 발전이 있었죠. 아마 제 유튜브 들어오신 분들 옛날 동영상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뭐 내용도 구리고 화질도 구리고 썸네일도 구리고 제목도 구리고 모든 것이 구렸습니다. <laughs> 방구 냄새처럼 구렸습니다. 뿌앙! 어, 이거 보여주는 이 방식에 대해서 이해가 처음에 잘 안 됐어요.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이제 썸네일도 꾸며보고 나름 편집하면서 약간의 디자인도 해보고, 음? 나름 뭐 분류도 좀 해가지고 영상도 이렇게 올려보고, 어, 재생 목록도 만들어 보고, 또 편집도 그 전까지는 이제 에이치디나 풀 에이치디로 하다가 사 케이 영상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죠. 전부터 진짜 사 케이 영상 찍어보는 게 소망이었는데 사 케이 카메라도 있고 또 사 케이를 편집할 수 있는 컴퓨터도 있고 이렇게 좋은 무선 마이크도 가지고 있고 이래서 지금은 솔직히 이런 영상의 화질 이런 면에서는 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나 <laughs> 아무래도 어, 편집과 기획과 아이디어와 내용에 있어서는 마구잡이식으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미가 벅벅벅벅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삼 개월이 됐고 또 사 개월 차에 접어드니까 또 새로운 시도들을 하고 또 변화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니, 저도 처음부터 빵빵빵빵 터트리는 그런 유튜버가 왜 안 되고 싶겠습니까? 물론 재미있는 영상들 많이 있지만 또 저처럼 좀 이런 사람도 하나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 여러분들이 뭐든지 이렇게 무슨, 어, 네이버 지식인처럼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유튜버 공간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살아남아야 여러분이 그걸 할 수 있고, 여러분들 친구들, 가족들, 또 다른 어떤 분들이 뭐든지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 질문에 대해서 준비해서 답해드리면서 더 똑똑해지고 정말로 현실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를 잘 지켜봐 주시고 돌봐 주셔야만이 제가 유튜버로 잘 성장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이 친구의 질문, 유튜브 언제 시작했어요? 예, 답변이 되는 것 같고요. 어떤 영상을 찍어요? 라고 보내셨어요. 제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상단에 이렇게 초록색 타이틀 바가 있어요. 포토샵을 이용해서 여차여차 이리저리 꼼지락꼼지락 해서 꾸몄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웹툰, 강의, 창작, 일상, 만남, 이렇게 이규찬의 나우, 이규찬의 바로 지금을 보고 싶다면 언제든지 주저하지 말고 어디로? 여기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일이 있어요. 재미있든 없든 상관없어요. 일단 들어와서 봤으면 눌러주는 거예요. 뭘? 좋아요와 구독. <laughs> 강요하는 것 같아요. 제가 죄인입니다. 유튜버 크리에이터님들께서 꼭 끝날 때 그냥 뭐 안녕 이러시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삼 개월 동안 안녕을 했거든요. 이게 마치 근데 진짜 안녕, 다시는 안 만나, 잘가 안녕 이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 뭘로 끝 인사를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사실 이 now라는 말이 지금 현재라는 이 뜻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충실하라는 이런 훌륭한 말이 있어요. 바로 카르페 디엠입니다. 카르페 디엠. 영어 알파벳은 C A R P D I E M이고요. 현재, 바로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뜻의 라틴어라고 하는데요. 이게 우리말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현재를 잡아라 이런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현재 충실하라는 이 말이 현재 열심히 살아라, 이게 현재를 잡아라. 저희 마지막 인사를 안녕이 아니라 뭐라고요? 카르페 디엠. 이거 좋은 말이니까 여러분도 주문처럼 알아두고 어, 기억해 두시고 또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카르페 디엠. 훌륭한 유튜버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 카르페 디엠.